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지오지닷컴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전 RPG 게임인 Eschalon Book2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schalon Book2는 6월 21일 오후 10시까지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gog.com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Eschalon Book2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Go to giveaway 버튼 클릭합니다. 페이지는 자동 이동됩니다. 이동된 페이지를 보면 이벤트 배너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배너 안에 있는 Add to Library 버튼 클릭합니다. Success로 나오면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됩니다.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계정 아이콘에 마우스 커서 가져갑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게임즈 클릭합니다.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로 이동이 되면 가장 위쪽에 Eschalon Book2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가 나오면 Download and Install 버튼 클릭해서 설치 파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오지닷컴의 무료 게임 Eschalon Book2 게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